안녕하세요. 신점의 백호법사입니다. 임인년에 금은 호랑이 행운을 받았어서 음력 3월달 우리 돼지띠 분들 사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음력 3월달에는 반야살과 원진살이 같이 다가오는 달이어야 합니다. 반야살 자체에서는 굉장히 좋지만 원진살 자체에서는 본인 대 패가 망신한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28 을해생분들은 지인이나 가족이나 본인이 옆에 있던 분들을 먼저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왜? 헤어짐이 따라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금전은 많이 들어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40세 계성분들은 굉장히 영리하신 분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자기께 자기가 넘어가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번 달에는 너무 강하게 앞서지 마시고 한 번 더 생각하여 말과 행동을 움직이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52세 신해성분들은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사주팔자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운세가 그러하니 이번 달에는 운세가 피는 형국입니다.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64세 기해성분들은 이번 달에는 가족이나 지인이나 가슴앓이 하신 분들 다 내려놓으십시오. 마음과 병과 육신이 굉장히 좋아지는 형국입니다. 드물어 본인의 조상이 꿈을 꾸게 되게 되면은 금전이 대박나는 달이긴 합니다. 그래서 기해성분들 이번 달에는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내가 판단해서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강하지만 내가 판단해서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면은 그것이 놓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움직여서 좋은 일을 많이 있기를 기원드렸습니다. 다음 달에는 음력 4월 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